이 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사람의 유전 단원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입니다. 먼저 이런 문제 풀기 전에 선행해야 될 것은 이런 유전병 가라는 형질이 우성이냐 열성이냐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고, 그 유전자가 성염색체에 있는지 상염색체에 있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것, 그것들을 중심으로 먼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문제입니다. 어, 유전병 가는 A와 A별에 의해 결정되고, 어, 여기에 가계도가 나와 있고 오른쪽에 표가 나와 있습니다. 동그라미 기역 보면은 A별을 두 개 갖고 있다고 나옵니다. A별, A별. 그리고 어, 이렇게 되면은 디귿이란 아들은 반드시 A별을 하나 가져야 되죠. 왜냐하면 엄마가 하나 줘야 되니까, 그쵸? 그리고 지금 A와 A별의 관계를 봤을 때 A별은 유전병과 관계없겠죠. A별 갖고 있으니까 가가 안 걸렸으므로, 그러니까 가 유전자는 A가 됩니다. 어, 그리고 디귿은 병 걸렸죠. 근데 A별만 갖고 있으면 병이 안 걸린다고 했죠. 그래서 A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을 때 A와 A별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병이 걸렸으므로 A가 A별에 대해서 우성이 되겠죠. 그리고 자동으로 디귿은 아들이기 때문에 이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습니다. 만약에 성염색체에 있다면 이 중에서 하나만 가져야 되죠. 자, 그럼 여기까지 찾았으면 보기를 바로 봅니다. 가는 우성이다 맞고, 자, A를 가진 사람의 수는 A가 우성 유전자이기 때문에 가를 보이는 사람은 다 고르면 됩니다. 그래서 디귿, 니은, 미음 세 명이 되겠죠. 리을과 미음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납니다. 리을은 어, 병이 안 걸렸으므로 반드시 A별, A별이어야 되죠. 디귿은 병 걸렸으므로 A를 갖고 있어야 되고, 어, 이 표에 보면은 어, 미음은 A별 하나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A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A별과 A가 만나면 이형접합, A별과 A별이 만나면 동형접합, 최대 두 가지가 되겠죠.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팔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팔 번 문제입니다. 음, 또 유전병 가고 A와 A별이죠. 보겠습니다. 한번. 여기 표를 보면 동, 아, 동그라미 기역은 A를 하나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 아, 미안합니다. 동그라미 기역 밑에 있는 거죠. A를 하나 갖고 있는 동그라미 기역입니다.
그리고 니은도 A를 하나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둘 다 A를 하나씩 갖고 있는데 기역과 니은의 표현형이 다르죠. 이, 그, 그리고 기역은 남자고 니은은 여자입니다. 이럴 때는 분명히 성염색체 유전이라는 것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겠죠. 만약에 이게 상염색체 유전이라면 기역도 A와 A별, 니은도 A와 A별을 갖고 있으니까 표현형이 똑같아야 되는데 표현형이 다르다는 것은, 그죠? 그래서 기역은 A의 Y, 성염색체 있으므로, 그리고 니은은 A별을 가져야 기역과 표현형이 다르겠죠. 그래서 A와 A별의 관계를 봤을 때 일단 A가 유전병 가가 되겠죠. 그리고 니은은 다른 표현형이 나왔으므로 A별이 우성이어야 됩니다. 그죠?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리고 니은 사는 A와 A별을 모두 갖는다. 보겠습니다. 사는 병 안 걸렸으므로 무조건 A별 하나 갖고 있어야 되죠. 그런데 이 아들이 A를 갖고 있으니까 이 아들의 A는 반드시 엄마한테서 왔겠죠. 이렇게 전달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두 갖는다 맞습니다. 동그라미 기역이 가진 A는 일로부터 유래한 것이다 는 전혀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A는 반드시 엄마로부터 받아야 되기 때문에 부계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십 번 문제입니다. 유전형질 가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된다. 단일 인자 유전이죠. 그리고 유전자 종류가 피큐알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복대립 유전이죠. 이런 상태에서 P와 Q는 R에 대해 완전 우성이고 P와 Q의 우열관계가 분명하지 않으니까 P와 Q가 비슷하고 R이 열성입니다. 자, 나와보겠습니다. 다섯 쌍의 유전자에 의해서 뭐가 결정될 말이라는 말이 없죠. 아, 나가 결정된다. 유전 형질 나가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다인자 유전이죠. 자, 그리고 표현형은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유전자의 수에 의해 결정됩니다. 자, 기역 틀렸고, 니은의 가의 표현형 종류는 네 가지이다. 맞습니다. 이거 에이비오식 혈액형이랑 똑같죠? 자, 디귿 나의 유전자형이 이거와 이건 표현형이 같다. 대문자 수를 세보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같다고 봐야 됩니다. 답은 사 번. 자, 다음 문제 십이 번 보겠습니다.
형질 기역은 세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됩니다. 다인자 유전이죠. 음. 어, 그리고 상염색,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다고 합니다. 독립입니다. 그래서 자, 기역부터 동그라미 기역의 표현의 종류는 총 다섯 가지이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대문자의 수로만 보면 되죠. 그래서 small e, small e, small f, small f, small g, small g라면은 대문자가 영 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full로 하면은 음, large E, large E, large F, large F. 그러니까 full로 하면은 총 여섯 개가 되죠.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일곱 가지가 됩니다. 자, 니은 이런 개체에서 생성, 생, 생성된 생세포는 large E, F, G밖에 없겠죠. 그래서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디귿 요런 개체와 요런 개체에서 자손이 태어날 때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은 이쪽이 이제 엄마라고 하고 이쪽이 아빠라고 해볼게요. 엄마가 대문자를 세 개 줄 수 있겠죠? 최대. 그 다음에 두 개, 한 개, 영 개까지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아빠는 영 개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이, 일, 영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겠죠. 답은 이 번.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적록색맹에 대한 가계도입니다. 먼저 기역과 니은을 알 수 없으므로 디귿부터 먼저 보자면 디귿은 정상이니까 엑스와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동생이 적록색맹이고 여자니까 X prime, X prime이겠죠. 그러면은 아빠는 우선 X prime을 하나 갖고 있어야 됩니다. 아빠는 백 퍼센트 생, 색맹이겠죠. 엄마도 X prime 하나 갖고 있어야 되죠. 그리고 아들한테 X를 줘야 되므로 엄마는 이형접합자가 됩니다. 기역부터 동그라미 기역은 색맹. 동그라미 니은은 색맹 유전자형이 동형접합이 아니죠. 이형접합입니다. 이렇게 우성 열성 같이 갖고 있는 것을 이형접합이라고 합니다. 디귿 동그라미 리을이 정상인 남자와 결혼하여 어, 아이를 낳을 때 이 아이가 정상인 확률은 어떨까요? 아빠가 X를 주면 정상, 아빠가 Y를 주면 색맹이 되므로 이분의 일 맞겠죠. 답은 기역 디귿. 자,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가계도가 없는 문제죠. 그래서 가계도를 한번 구성을 해봐야 됩니다. 어, A, large A와 small a에 의해 결정된다고 했고, 대리, large A가 우성 유전자라고 했죠. 그리고 여기에 발현 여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발현되면은 아버지부터 볼게요. 발현되면은 이렇게 B급을 잡겠습니다. 어머니는 발현 안 됐죠. 자녀가 세 명이나 있습니다. 자녀, 남자 아들은 없고, 남자, 두 번째 남자 아들이 있고, 아들은 당연히 남자죠. 그리고 여자, 어, 여동생 없습니다. <clears throat> 구성원 모두 대립유전자 small a를 갖는답니다. 그래서 얘도 small a, 얘도 small a, small a, small a, 어, small a를 갖는답니다. 그리고 대립유전자 large A를 갖는 사람은 세 명이랍니다. 근데 먼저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어, 이게 지금 자녀 일, 이가 small a를 하나씩 갖고 있는데, 아, 뭐 그렇게 볼 수 없겠네요. 음. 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어찌됐건 이 자녀 일, 이는 표, 아, 유전자형이 달라야겠죠. 이렇게 하나씩만 갖고 있다면은, 만약에 한, 똑같은 유전자형이라면은 표현형이 다를 리가 없죠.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은, 이게 성염색체 유전이라면은 이게 성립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small a의 Y, small a의 Y라면은 둘의 표현형 같아야 되기 때문에 상염색체 유전이라는 것을 먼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때 어, large A를 갖는 사람 수가 세 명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세 명은 지금 기역이 발현되지 않은 사람, 엄마랑 자녀 일, 삼, 일, 삼이 가져야겠죠. 요렇게 되어야 세 명의 표현형이 같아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야 이 둘의 표현형이 같아지죠. 즉, 이 유전현상은 열성 유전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상염색체 유전 맞고, 기역이 발현되지 않는 것이 우성이죠. 맞고, 디귿, 자녀 일과 자녀 일과 삼은 기역에 대한 유전자형이 모두 이형접합이다. 일과 삼은 이형접합 맞죠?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 보겠습니다. 가계도가 나와 있습니다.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것이 나와 있고, 그리고 유전병 가에 대한 것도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에이비오식 혈액형이 잘 아니까 넘어가고, 유전병 가는 성염색체에 존재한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유전자, 아, 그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걸 아니까 바로 보겠습니다. 일은 이제 비오형이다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삼 번이 B가 있으므로 일 번에 B를 가져야 되고, 사 번이 O형이니까 여기에 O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맞죠? 음. 사와 오는 일로부터 같은 X 염색체를 물려받았다. 이제 이거는 어, 유전병 가에 대해서 봐야 되죠. 자, 이 사람은 가 걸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의 Y가 되겠죠. 이게 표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 가 유전자는 엄마한테 받아야 되죠. 반드시. 어, 그러니까 지워서, 아이고, 가를 일으키는 염, 유전자를 가진 염색체를 X'이라고 해볼게요. X'Y를 가진다고 했을 때 이 X'은 엄마한테서부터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엄마는 X'을 갖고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정상이니까 X'이 열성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X' 열성이다. 자, 그러면은 사와 오는 일로부터 보게요 한번. 어, 남자 같은 경우, 이 이 번 남자 같은 경우는 병이 안 걸렸으므로 엑스와이가 되겠죠. 음. 아, 오는 나 아들이니까 그 엄마한테서 X를 다 받죠. 그래서 오는 안 걸렸으니까 X, 아, 엑스와이겠죠. 그래서 사는 X', 오는 X 이렇게 받았으니까 같은 X 염색체를 물려받은 게 아니겠죠. 자, 오 번. 아, 디귿 오 번의 동생이 태어날 때 A형이고 가가 발현될 확률. 음, 보면은 일단 이 번은 에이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A형의 확률은 아빠가 A, 엄마가 O를 줘야 되니까 사분의 일. 그리고 가가 발현될 확률은 어, 엄마가 X'을 줘야 되니까 그게 이분의 일, 그리고 아빠가 Y를 줘야 되니까 그게 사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십육분의 일이 나와야 되겠죠? 틀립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떤 가족의 유전병 기역과 니은에 대한 자료입니다. 기역은 대유전자 A와 small a에 의해, 니은은 large B와 small b에 의해 결정됩니다. 두 유전자 중 하나는 상염색체에, 하나는 성염색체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가계도 나와 있습니다. 어, 빗금 칠해진 게 기역, 그 다음에 음영으로 표시된 게 니은입니다. 먼저 우열관계는 large A가 small a의 우성, 그리고 large B가 small b의 우성 이라는 걸 먼저 제시했습니다. 자, 먼저 보면 기역의 부모 중에서 기역 아닌 게 나왔으므로 기역은 반드시 우성 유전자입니다.
성상구분 한번 해볼까요? 성상구분. 음. 성상구분 해보자면은, 아, 이거 상염색체 유전이겠네요. 그죠? 왜냐하면 일 번은 A의 뭔가, 이 번도 A의 뭔가인데 삼 번이 small a, small a를 가져야 되죠. 이렇게 되려면은 아빠도 반드시 small a를 가져야 됩니다. 엄마도 small a 가져야 되고, 아빠가 large A, small a 쌍으로 가지라는 말은 이게 상염색체 유전이라는 거죠. 그럼 자동으로 얘는 성염색체 유전입니다. 그래서 맞고, 니은 체세포 한 개당 large B의 수는 일과 이가 같다. 보겠습니다. 한번. 일단은 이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병 걸렸죠. 병, 니은이 걸렸는데, 아, 니은을 보겠습니다. 니은 걸렸는데 엄마는 안 걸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 번의 니은 유전자는 엄마한테서 받을 수밖에 없는데 아들은 걸리고 엄마는 안 걸렸으니까 니은은 열성이 되겠죠. 그래서 엄마는 우성 유전자 갖고 있으니까 병이 안 걸렸고, 어, 얘는 열성 유전자를 받았을 거니까 병이 걸렸다. 그래서 이게 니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일과 이의 large B의 수를 물어봤죠. 얘는 이제 하나 채워볼게요. 이렇게 되고, 엄마는 B를 가져야 되는데 병이 안 걸렸으므로 large B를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번은 아빠죠. 병 안 걸렸으니까 B를 가져야 되고 바로 Y를 가지게 되겠죠. 그죠? 음, 성염색체 유전이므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도 하나, 이도 하나니까 같습니다. 자, 디귿 사이에 동생이 태어납니다. 기역과 니은이 모두 발현된 확률을 보겠습니다. 기역이 발현되려면은 large A만 가지면 되죠. 그래서 사분의 삼이 됩니다. 니은을 가진 확률은, 니은을 가진 확률은 엄마가 small b를 줘야 되니까 이분의 일, 아빠는 Y를 줘야 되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사분의 일, 십육분의 삼 맞죠? 음. 자, 요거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이게 사분의 삼이 나오느냐? 음. 펀넷 사각형 수업 시간에 봤죠? 엄마도 large A에 small a, 아빠도 large A에 small a 준다고 했을 때 large A, large A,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 어, 이렇게 했을 때 사분의 삼, 그죠? 이 네 가지 케이스 중에서 세 가지가 되니까 사분의 삼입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십구 번 보겠습니다. 표는 가족 일과 이에서 구성원의 성별과 형질 가나의 발현 여부를 나타낸 겁니다. 가는 상염색체에 있는, 상염색체 좋네 벌써. 상염색체에 있는 large Q와 small q에 의해, 나는 X염색체에 있는 성염색체 유전이죠. large R과 small r에 의해 결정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가와 나가 우, 우성형질인지 열성형질인만 파악하면은 문제를 풀 수, 풀 수 있단 말이죠. 먼저 가족 일에서 보면 어, 부모 사이에서 가가 없는 자녀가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없는 게 열성이죠. 어, 그래서 가가 우성입니다. 그죠? 음, 가가 우성입니다. 자, 그리고 나를 보면 부모는 나를 갖고 있는데 자녀가 나가 없죠. 어, 그렇단 말은 이 나 형질도 우성이란 말이죠. 이렇게 됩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A의 부모는 가에 대한 유전자형이 모두 이형접합성이다 라고 했어요. 아빠도 large Q small q, 엄마도 large Q small q. 이어야 얘가 small q small q가 나오겠죠. 그래서 맞습니다. 니은 B는 남자이다. 아, 그렇겠죠. 얘가, 얘가 만약에 그 딸이었다면 아빠로부터 large R을 받았을 거기 때문에 반드시 우성 표현형을 보여야 됩니다. 그럼 이게 small r의 Y가 될 거고 엄마가 large R의 small r을 갖고 있겠죠. 그래서 아들, 이 아들입니다. 지금 문장 보겠습니다. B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는 발현되지 않고 나만 발현될 확률. 우선 가는 절대 발현되지 않죠. 그죠? 일 곱하기. 왜냐면 이제 아빠도 small q small q, 엄마도 small q small q니까. 그리고 음, 나가 발현되려면은 아빠는 지금 large R의 Y죠. 그리고 엄마는 large R의 small r이 되겠습니다. 자녀가 small r의 Y이므로. 그죠? 그러니까 발현될 확률은, 나가 발현될 확률이 어떻게 되냐면 아빠는 large R의 Y를 줄 수 있고 엄마는 large R의 small r을 주죠. 그래서 발현되려면은 large R을 가지면 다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사분의 삼이 되겠죠. 육 곱하기 사분의 삼이니까 맞, 맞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유전병 가에 대한 가계도이고 어, large A와 small a에 의해 결정되고 large A가 small a에 대해 완전 우성입니다. 일은 small a를 갖는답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어, 이때 음, 유전병 가가 열성이라고 할 수 있죠. 보면 유전병이 없는 부모 사이에서 태어났으므로 유전병 가가 열성입니다. 음. 그런데 이 일 같은 경우는 small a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이 안 걸렸단 말이에요. 그렇단 말은 대문자 우성 유전자를 갖고 있단 말이겠죠. 그리고 이 사람 남자인데 large A와 small a를 갖고 있으므로 유전자는 상염색체가 되겠습니다. 상염색체 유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보기를 바로 봐야 됩니다. large A의 수는 일, 이, 사 같다. 이 번도 large A의 뭔가, 사 번도 large A의 뭔가가 되겠죠. 그런데 삼, 삼 번과 오 번이 small a, small a이므로 다 하나씩이 되겠습니다. 맞죠? 삼이 가진 small a는 일과 이로부터 하나씩 받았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 다시 말하면 이 빈칸이 small a가 되겠죠? 디귿 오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가 가를 가진 남자의 확률은 우선 이 사이에 small a가 나와줘야 되고 가를 가지려면은 확률이 이분의 일, 남자이려면은 이분의 일. 답이 사분의 일 되겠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이 정도 수준이 이 점 테스트 문제입니다. 삼 점 테스트 문제는 선생님도 한번 보고 어, 문제를 골라서 온라인으로 따로 풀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